오, 이러면 악어님 가능성이.
에헤이, 시장이 2시 22분이었던 거네.
아, 하지만 안 좋은 위치에 떨어지고만은.
이건 팀이 아니라서.
이건 팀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지역만 같아지는 겁니다.
아,
죽으면 헤어지게 돼요.
아, 정말 식겁했네. 휴.
양도끼 위치 좋아요. 아, 오! 오! 자, 양웅님 살아있고, 세노 살아있고, 아, 자인님 떨어지고, 세노 떨어집니다. 깡담비, 녹초, 화양시, 심양홍, 김은별, 빅밍, 양도끼.
어? 야, 2시 22분이 왜 이렇게 안 사라져?
으짜!
아, 됐다. 휴.
6명! 자, 한 명만 더 떨어진다면, 화양시 탈락!
아유.
아, 축하드립니다. 녹초, 양도끼, 김은별, 빅민, 깡담비.
와, 좋은데 받으셨네? 어디든 갈 수 있는 위치.
위치 너무 좋아요. 빅민, 양도끼, 깡담비, 김은별.
몬머스 카운티 좋은 곳이야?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도끼님 여기서는 1등 하셨네, 그래도.
나 밑에도 이게
금자씨!
좋은 게.
축하드려요. 양도끼, 빅민. 봤는데 빅민.
갑자기 기습 물에 뭐해요?
응.